어, 시월 이십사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주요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국채금리 움직임을 주시한 가운데 혼조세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어, 미 십 년물 국채금리가 심리적 저항선인 오 퍼센트를 돌파하는 등 국채금리 급등 우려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. 국채금리 움직임을 주시하는, 어, 모습이 지속 나오고 있고, 심리적 저항선 오 퍼센트 돌파한 데에 따른 기술적 조정 등에 대한 뭐 이러한, 어, 하락세로 좀, 어, 장 마감 직후에 좀 하락 매물이 좀 많이 나온 모습이고, 어, 어, 그리고 또 주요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를 좀 앞두고 관망심리도, 어, 여전히 좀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어, 무엇보다 좀 오늘 주의 깊게 보셔야 될 이유가 이스라엘 전쟁 이슈에 대한 휴전 이야기가 조금 나오면서 사뭇 리스크가 감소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, 어, 여전히 국채금리에 대한 이야기들이 시장의 좀 주요 논쟁거리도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다라고 좀 보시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금일 시장의 방향성을 좀, 어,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여전히 좀 오늘까지 소극적 관망태세 유지를 하면서 지속 유지하면서 방망이 좀 짧게 쥐고 운용할 예정이고, 어, 국내 시장 좀 신규 재료로는 럼피스킨병이 열일곱 건으로 전국 확산 조짐이 좀 보이고 있어요. 금일도 동물 백신 관련주들의 장초반 파동이 조금 예상이 되고요. 현재 좀 추가적으로 나온 이슈가, 어, 의심 열두 건에 대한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장 시작하고 좀 얼마 안 있다가 추가, 어, 의심 사례가 계속 나오고 좀 추가 확대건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수급 활성화 지속적으로 나올 수가, 어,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리고 네옴시티에 대한 한국 기업 추가 수주가 좀 유력한데 어제는 좀 안 움직이더라고요. 디지털 트윈, 뭐 모듈러 건축 등 사우디의 스마트 인프라에 좀 대한 이 대거 한국 기업에 대한 모멘텀 확대가 좀 예상이 되는 만큼 네옴시티 수혜주들까지 좀 지속적으로 체킹하면서 시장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